2025년 9월에는 58년 개띠 어르신께서 가족과 이웃 간의 따뜻한 정을 더욱 깊이 느끼는 달이 될 것입니다. 세상살이의 무게가 가끔은 무겁게 느껴지더라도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는 지혜를 닦으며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큰 힘이 됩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편한 마음과 너그러움을 키우는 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따뜻한 기운을 끌어들이는 방법과 평화를 이루는 길을 쉽게 알게 되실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인연을 이어가시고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58년생 개띠분들의 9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이 만나 바람결에 달빛이 어우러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달은 마음의 평화와 새로운 시작을 함께 품은 달이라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보다 내면의 깊은 성찰이 더 중요해지는 때입니다. 개띠분들은 본래 충직하고 믿음직한 성격을 지녔으며 이번 달에는 그러한 성품이 더욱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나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달이 차오르고 기운이 순환하듯 내 마음도 차분하게 다스리며 스스로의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때에는 불교의 가르침처럼 마음의 자리에서 번뇌를 내려놓고 현재에 집중하는 명상과 사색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개띠분들에게 좋은 점은 자신이 가진 진정성과 신의가 인정받아 위로와 격려의 에너지가 흐른다는 것입니다. 특히 을유월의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이 개띠의 성실함과 만나 관계의 화합이 잘 이루어져 가족이나 지인과의 소통이 깊어집니다. 이로 인해 꽉 막혔던 일들이 자연스레 풀리고 내면의 의지가 강해지면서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주위를 살펴보면 작은 도움과 인연이 큰 성과로 이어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달에는 특히 마음속 걱정과 불안을 잠시 내려놓고 주변에 대한 감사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실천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자신의 진솔한 감정을 드러내어 소통하고 작은 친절과 배려를 베푸는 노력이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9월에는 개띠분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바라보고 평소 미뤄두었던 갈등이나 오해를 풀기 위한 대화를 시작하는 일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에 급급하지 말고 마음을 나누며 진정한 화합에 힘을 쏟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소중함을 기억하며 작은 만남에도 감사하는 자세로 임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가 자연스레 따를 것입니다. 2월의 따뜻한 기운이 주는 온화함과 더불어 마음을 열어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는 자세가 풍요로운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이번 달 개띠분들에게 좋은 일이 다가올 징조도 분명합니다. 마음속 불꽃을 조용히 키워온 이들이라면 어느 순간 주변으로부터 인정을 받거나 오래 기다려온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가르치는 성근성과처럼 까지 쌓아온 착한 행위와 정성이 결실을 맺는 때입니다. 특히 가정과 직장에서 따뜻한 응원과 도움의 손길이 이어져 마음이 부담이 덜고 일상에 새 희망이 찾아옵니다. 이런 좋은 기운은 단순한 운을 넘어 자신의 내적 성장을 돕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9월에 가장 놓쳐서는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들의 관심과 칭찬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에서 마음이 열린 곳에 복이 깃든다고 하듯 주변의 인정은 자신의 가치와 노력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자신감 있게 받으며 이를 토대로 더 큰 목표를 설정하고 내실을 다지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스님의 말씀처럼 지혜의 씨앗을 뿌린 자만이 풍성한 열매를 본다는 진리가 이때 빛을 발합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면 인생의 한 획을 긋는 성취로 이어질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점도 있지만 이는 모두 성장의 과정임을 기억하실 바랍니다. 이달 개띠분들은 때로 조급함이나 과도한 책임감으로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무상한 것임을 인지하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되려 자신과 주변을 돌아보고 겸손한 자세로 삶의 흐름을 따르는 순간 어려운 일도 지혜롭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예상치 못한 갈등이나 오해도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이처럼 마음을 다스리고 부드러운 태도로 임하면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다음으로 58년생 개띠의 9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9월은 을유월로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개띠로서의 성품과 맞닿아 있어 재물운이 점차 확장되는 시기입니다. 이때 사주의 금기운과 달의 기운이 만나 금속이 빛나듯 재물이 들어오는 길이 열리니 평소의 노력에 보답이 따라오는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개띠의 성실하고 충직한 본성에 을유월의 화려한 금의 기운이 더해져서 지나치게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하게 재물의 흐름을 관리할 때 좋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달의 개띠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가 돈독해지고 그 덕분에 금전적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의 소중함을 이야기하듯 이번 달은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성실히 하여 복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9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금까지 꾸준히 쌓아온 신용을 굳건히 지키는 것이며 그 과정에서 작은 약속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재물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대운이 바뀌는 시기에 큰 기반이 됩니다. 또한 마음을 다잡고 급한 마음을 내려놓아야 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절제도 중요합니다. 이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뜻밖의 재물이 들어오는 기회가 생기는 것으로, 이는 불교에서 말하는 복덕을 쌓은 덕분이며 꾸준한 선행이 자연스레 불러오는 결과입니다. 평소 베풀고 정성 들였던 일들이 결실로 나타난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 시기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뜻하지 않은 도움이 찾아오거나 새로운 사업이나 재테크 기회가 생겼을 때 즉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때를 잘 만나면 큰 재물이 들어오니 작은 기회도 소중히 여겨야 할 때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재물이 들어오는 것에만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본연의 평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잃으면 재물도 오래 머무르지 못하니 불교에서 강조하는 마음 챙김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은 당신이 지닌 진실성과 꾸준함이 빛을 발하는 시간이니 자연의 흐름을 따르고 자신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58년생 개띠의 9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9월은 을유달이라 변화와 조화를 함께하는 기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개띠분들의 성격과 이 달의 흐름이 서로 어우러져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긍정적인 에너지가 솟아나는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98년 무술년 개띠분들은 흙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했으니 이달의 공기와 맞닿아 내면을 단단하게 지키면서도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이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개띠 특유의 신의와 충성심이 발휘되어 주변으로부터 신뢰와 인정을 받기 좋은 달입니다. 9월의 좋은 점은 일진이 화합하는 기운으로 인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과 평화를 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 곧 너무 과하거나 부족하지 않은 균형 잡힌 마음의 상태와도 맞닿아 있어 평화로운 삶의 지혜를 실천하기에 최적의 기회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마음을 가다듬고 평화로운 일상 가운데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는 것입니다. 일상의 작은 기쁨에도 귀 기울이고 가족과 가까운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는 것은 복된 인연을 맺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9월에는 개띠분들께서 오랜 시간 쌓아온 인연의 열매가 맺히는 좋은 일이 생기는데, 이는 자신의 진실한 마음 씀씀이가 주변 사람들 마음에도 깊은 울림이 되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 가르치는 연기법처럼 좋은 원인이 선한 결과를 낳으니 이달의 성실과 정직을 더욱 심어두면 뜻밖의 기쁨이 찾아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일상에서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들과의
따뜻한 대화와 예상치 못한 작은 도움의 손길입니다. 이것이 곧 더 큰 인연과 복을 불러오는 징조이니 마음을 활짝 열고 받아들이면 큰 기쁨으로 이어지리라 봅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것은 평소에 너무 마음속에 담아두거나 혼자만의 생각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혼자만의 걱정과 번뇌가 스스로를 제한하는 경우가 있는데 불교에서 말하는 무명, 곧 깨닫지 못한 어둠에 빠지지 않도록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통해 마음의 빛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9월에는 자신의 마음을 열고 따뜻한 기운과 지혜를 나누며 세상을 밝히는 작은 등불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58년생 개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어울리는 색은 따뜻한 황토빛과 부드러운 갈색입니다. 이 두 색은 흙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마음을 안정시키고 재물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흙은 모든 생명이 자랄 수 있는 기반이자
중생을 보호하는 매우 든든한 땅과 같은 기운이기에
이 색들을 가까이 하면 금전적인 운이 더 좋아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흙의 기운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어
판단력을 높이고 현명한 선택을 돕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을 맞은 을유월은 가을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인데
가을은 수확과 결실의 계절이라 노력한 바를 거둬들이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게다가 을은 나무와 같은 복의 기운으로
개띠의 금 기운과 서로 도와 좋은 기운을 만드는 상생관계에 있어 재물운이 조화롭게 흐를 것입니다. 개띠의 본질은 성실함과 끈기를 갖춘 성격으로 이번 달 황토빛과 갈색을 가까이 하면 부지런한 마음의 안정이 더해져 사업이나 재테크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갈색은 땅과 나무를 함께 품은 색이기에 관계에도 도움이 되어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나 소통 속에서 뜻밖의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이달 개띠에게 좋은 점은 내면의 힘과 외부의 좋은 기운이 만나 물질적 풍요뿐 아니라 마음의 평화까지 함께 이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도의 길처럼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적절함이 오히려 큰 복을 부르는 법입니다. 특히 흙의 기운은
지나친 욕심을 누그러뜨리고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기게 해주어 뜻하지 않은 손해를 막아줍니다. 더불어 이번 달의 나무 기운은 개띠에게 새로운 기회에 싹을 틔워주어
작은 투자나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가 불씨를 피워 크게 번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부드럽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서 주변과 화합하는 노력 역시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중요한 열쇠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신심과 함께 황토빛과 갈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해 보시고
마음을 굳건히 지키며 올바른 길을 가는 데 집중하시면 뜻밖의 좋은 소식과 함께 재물운이 점점 좋아지는 흐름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처럼 이번 달은 개띠에게 자신의 소중한 뿌리를 깊게 다지고 주변과 조화를 이루어 차곡차곡 복을 쌓는 아름다운 시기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58년생 개띠의 9월 본복을 높여주는 좋은 기운의 도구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둥글고 밝은 황금색 구슬인데 이 구슬은 재물운을 부드럽게 감싸주어 재물이 흐드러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둘째는 서쪽을 향한 작은 금색종으로 개띠에게는 서쪽이 좋은 방향이기에 종소리가 나면 재운을 깨우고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줍니다. 셋째는 녹색 식물로
신선한 기운을 주어 재물과 건강을 함께 도모할 수 있어 9월에 아주 적합합니다.
이달 개띠분들은 특히 주변과의 조화와 평화를 이루는 데 힘쓰시면 좋은 운이 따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9월은 가을의 기운이 짙어
차분하면서도 결실을 맺는 시기이기에
서쪽과 연관된 금의 기운과 만나 좋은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또한 개띠의 성격처럼 충직하고 성실함이 더욱 빛나는 시기입니다.
이 도구들과 함께라면 마음의 평안과 재물의 축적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스님의 길에서도 세상사의 인연과 마음 공부가 화합을 이루어 좋은 결과를 낳듯 생활 속 작은 변화가 큰 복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부디 작은 정성으로 풍요와 평화를 채우시길 바랍니다.